좋아, 안녕하세요. 쪼선파파입니다. 네, 오늘 올스타 타워 디펜스가 드디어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네, 업데이트 공지를 미리 했었죠. 제작진이 먼저 업데이트 공지를 하고 오늘 10시, 한국 시간으로 7시 조금 넘은 시간에 업데이트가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타도리 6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셨던 나루토 6성은 없습니다. 이게 이래서 확실하지 않은 거는 확정이라고 뭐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신규 코드 하나 나왔고요. 오늘 코드는 이거고. 근데 뭐 나루토 6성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제작자가 공지를 하기 전에는 확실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오늘은 뜬금없이, 뜬금없는 건 아닌가? 이타도리가 나올 수 있었나? 모르겠네요. 그리고 상자에서는 이게 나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상자를 지금 하나밖에 못 얻어가지고 나중에 주봉이 걸로 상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화면에 이상한 게 생겼죠. 기둥 같은 게. 여기가 뭘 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뭐 보스 레이드라는 것 같기도 하고, 뭐 들어가지는 사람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안 들어가져서 이건 나중에 한번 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무튼 업데이트 소식 간략하게 이렇게 나왔고, 신규 스토리는 없습니다. 챌린지 3 나왔고요. 코드 나왔으니까 쓰시고 뽑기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여러분. 안녕.